오늘은 피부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난번에는 눈에 관하여 그런대로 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지요? 오늘은 우리 몸에 나타나 보이는 피부에 관해서 조금 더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피부에는 어떤 사람은 그래요. 알레르기 때문에 너무 고생을 많이 한다 그래요. 알레르기, 두드러기. 예. 제가 우리 집 사람이 두드러기 때문에 처음에 식중독 때문에 두드러기가 왔어요. 예. 그래서 그 두드러기 때문에 제가 집을 세 채를 팔아먹은 사람이에요. 예, 병원에서 이 두드러기를 치료하지 못하더라고요. 그런데 누가 치료를 그나마 뭐 100%는 아니지만 한 70%까지는 누가 해내느냐? 척추를 교정하시는 분이 해주셨어요. 척추를 교정하시는 분이 해주셨는데 나머지는 제가 했어요. 그런 일이 있었어요. 전에. 요즘 알레르기 때문에 고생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가 봐요. 그냥 안 믿어요. 참 뭐라고 할까? 병원에서 못하니까 사람들이 그냥 정말 잘하는 사람도 믿지를 않아요. 제가 이 BRT 마사지가 BRT 이 마사지가 뭐냐? 똑같이 이 손으로 가지고 이렇게 마사지를 하잖아요. 얼굴을 마사지하고 몸을 마사지하고 이렇게 마사지를 하는데, 이렇게 마사지를 해요. 하는데 BRT 마사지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마사지를 하면은 그냥 마사지이죠. 마사지인데 BRT 마사지를 가지고 이렇게 하면 손으로 마사지 하는 것보다 100배의 효과가 있습니다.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것을 맛을 보지 않았기 때문에 믿지를 않으려고 그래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에요. 어느 날은 초등학교 6학년 된 아이가 피부병으로, 건선 피부라고 그러죠. 이게 두드러기인데, 두드러기 종류, 식중독 종류인데 사람들이 그걸 몰라요. 병원에 가니까 건선 피부라고 그래요. 건선 피부라고 하는 이야기는 무엇이냐? 자기들이 치료를 못한다 이 소리예요. 그게 건선 피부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역시 이 아이가 한방에 가서도 진단을 받았는데 역시 건선 피부라고 하는 진단을 받았어요. 그 당시에 뉴스에 건선 피부에 관해서 많이 나왔어요. 또 50대에 한 55세 되신 분인가? 그분도 역시 그 초등학교 6학년 된 아이와 함께 몸에 그렇게 막 흔대가 생기고 막 그런 거예요. 이게 두드러기예요. 이게 식중독 두드러기예요. 그래서 제가 둘이를 다 같이 불렀어요. 오후에. 그 오후에 둘이 다 왔어요. 가족들이 오고 다 왔어요. 한 15명이 왔지요. 그래서 제가 딱 보니까 그거에 식중독 두드러기예요. 근데 병원에서 건선 피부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가족들이 있는 가운데에서 그 초등학교 6학년 아이와 55세 된 그 여사님과 함께 내가 이야기를 했어요. 내가 만약에 1시간 안에 이 BRT 마사지를 해 가지고 이 몸에 생긴 막 식중독 두드러기, 이게 알레르기 같은 그런 그 종류죠. 이게 막 몸에 막 생기는 거 있어요. 가려워요. 내가 1시간 치료해가지고 이것이 없어지면 이거는 식중독 두드러기다.
만약에 없어지지 아니하면 이거는 건선 피부다. 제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가족들이 그 말에 동의를 하고 제가 치료를 해줬어요. 한 30분, 40분 되는데 다 없어지잖아요. 신비하게 없어집니다. 너무 신기합니다. 이 BRT 마사지를 그냥 보통 마사지라고 보면은 여러분 큰 오산입니다. 제가 BRT를 내 몸에 착용하지 않고 밖에 나가서 다른 사람에게 마사지 해주면 저도 역시 마찬가지 마사지예요. 근데 제가 집에 오면은 BRT 마사지 장착을 해요. 제 몸에다가 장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손으로 마사지 하지만은 BRT는 보이질 않잖아요. 예, 보이질 않아요. 받는 사람만 그 맛을 알아요. 그 55세 된 여사님도 1시간 안에 다 없어졌어요. 초등학생 6학년도 1시간 안에 다 없어졌어요. 또 초등학교 4학년 된 남자아이가 부모님과 함께, 옛날에 그 부모님들은 제 밑에서 일을 하시는 분이었어요. 아이가 밤새도록 잠을 못 잔대요. 가려워가지고 온 몸이 그냥 가려워서 잠을 못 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아이도 같이 또 불렀어요. 그 다음날. 그래서 그 가족들이 다 왔어요. 또 BRT 마사지를 해줬어요. 너무 신기합니다. 이 아이가 BRT 마사지 받고 나서 집에 가서 가렵지 않으니까 지금까지 못 잤던 잠을 콜콜 자는 거예요. 너무 신기합니다. 너무 신기합니다. 이 BRT 마사지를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 정말 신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몸에 알레르기, 여러분 어떤 사람은 이 알레르기 때문에 수년 동안을 고생을 하고 있어요. 이 알레르기 하나를 이 병원이나 한의원에서 치료를 못합니다. 예, 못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저를 믿지 않아요. 피부과 전문의도 못하는데 너가 어떻게 그것을 할 수 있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생각 외의 사람도 있어요.
정말 제가 이 BRT 마사지를 어떤 사람을 통하여 이것이 창작이 되었는데 개발되었다 이 말씀이죠. 예, 발명품이 하나에 개발되었는데 너무 신기합니다. 저는 원래 외국에서 공부를 할 때 제가 중국에서 공부를 했잖아요. 했는데 외국에 나가면은 이 몸이 아프니까 이렇게 통증이 많아요. 제가 원래는 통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이 BRT 마사지를 개발했어요. 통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그런데 통증 치료는 말할 것도 없이 좋아져요. 말할 것도 없이 좋아지는데 우리 피부에 나타난 이 알레르기 같은 거, 그 다음에 식중독 두드러기 같은 거, 뭐 가려움증, 우리 몸에 가려움증이 많잖아요. 저는 건선 피부도 치료합니다. 예, 가려움증. 뭐 어떤 아이들은 이 가려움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병원에서 어떤 뭐 요양병원에 가보니까 그렇게 하더라고요. 숯가루를 물에 타가지고 그 숯가루에다 목욕을 시키고 막 한다. 별짓을 다 해요. 여러분, 이 BRT 마사지는요, 제 몸에 장착하고 있는 이 BRT 마사지는요, 너무나 놀랍습니다. 제가 손이 이렇게 가는 곳마다 죽어있는 세포가 활동하는 세포로, 활동을 하지 못하고 잠자고 있는 세포가 되면 우리 몸에 병들이 막 생기거든요. 알레르기도 생기고 두드러기도 생기고 아토피도 생기고 가려움증도 생기고 피부병들이 막 생겨요. 뭐 부스럼, 헌데, 종기 같은 것들이 막 생겨요. 근데 이 BRT 마사지를 하게 되면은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그냥 없어진다 그러면 여러분 이해가 안 되지요. 저도 이 BRT를 개발하고 나서 내가 이거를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이해를 시킬 수 있겠는가? 이 용어 문제가 있잖아요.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자꾸 전문적으로 의학 공부를 한 병원을 찾아다니고 한의원을 찾아다니기 때문에 이걸 못해요. 저는 중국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그런 한의원을 차리지 못해요. 그래서 마사지라고 하는 타이틀을 가지고 제가 치료를 하는 거예요.
왜? 정부에서 허가를 안 내줘요. 왜? 중국에서 공부했으니까. 그래서 제가 국가 자격증, 마사지 자격증 했잖아요. 뭐 발관리사 자격증, 마사지사 자격증, 자세 교정, 응? 그 다음에 척추 교정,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얼굴 관리, 뭐 자세 교정, 뭐 이런 종류들이 있어요. 제가 그런 걸 또 다 공부를 해가지고 자격증을 따가지고 그래서 하는 거예요. 하는데 이 BRT 마사지는 우리 사람이 상상하는 것보다는 상상을 해가지고 할 수 없을 만큼 위대한 작품이 나와요. 정말 위대한 작품이 나와요. 이런 작품을 만들어내는 것은 의사들 10,000명 중에 한 사람 있을까 말까, 네, 그렇게 보여집니다. 제가 의사들 은퇴한 박사님들을 모시고 제가 이 강의를 하고 직접 시술을 했어요. 박사님들이 보는 가운데서 제가 직접 시술을 했어요. 박사님들이 저보러 뭐라 한지 알아요? 놀랍다. 신기하다. 어쩌면 이것이 가능할 수 있느냐. 우리가 수십 년을 의사생활을 해봤지만은 이 의료에 관한 이런 생활을 했지만은 정말 이거는 놀라운 것이다. 제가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예. 그래서 그분들 앞에 제가 강의를 해달라 그래서 강의를 해드리고 그랬어요. 이거는 놀라운 것이에요. 제가 설명할 수 없을 만큼 놀라운 것이에요. 네. 제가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돈 없어도 치료받을 수 있도록 제가 문을 개방해 놨어요. 제가 가정요양원이라고 하는 타이틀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모시는 거예요. 한 달 제가 100만 원도 안 받아요. 네, 그 돈을 가지고 모시면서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병, 어떤 병이든지 그래요. 살면서 생긴 병은 다 고쳐드려요. 뭘 가지고? BRT 마사지만 가지고도 고쳐요. 물론 척추 교정할 일이 있으면 교정도 따로 해드립니다. 하는데 BRT 마사지를 가지고 70% 내지 80%가 다 치료가 됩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 몸에 생긴 피부병, 알레르기, 뭐 두드러기, 뭐 가려움증 이런 모든 종류들이 다 비슷한 종류들이에요.
예, BRT 마사지는 불가능한 것이 없다. 제가 BRT를 장착을 하고 이렇게 마사지를 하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 몸속에 암덩어리 있다. 유방에 암덩어리가 있다. 유방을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면요, 깊이 50mm까지, 5cm까지 깊이 이게 침투가 되는 역할이 있어요. 깊이 침투가 되기 때문에 속에 있는 암덩어리들이 사그라들어요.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어떤 사모님이 부부가 같이 오시는데 그 유방암 사기를 가지고 오셨는데 제가 유방을 20분 관리를 해드렸어요. 한쪽이 10분씩 20분 관리를 해드렸는데 목사님이 전화가 왔어요. 사모님이 유방이 너무 좋아졌다는 겁니다. BRT 마사지는 그래요. 왜냐하면 우리 몸의 병이라고 하는 것은 세포가 죽으면 활동하지 못하고 잠자고 있으면 병이 발생하는 거예요. 근데 세포를 활동하게 만들어주게 되면 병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것이 원리예요. 그러니까 BRT 마사지는 죽어가고 있는 세포를 힘없이 비실비실하게 죽어가고 있는 세포를 활성화시켜 만들어준다. 그렇게 해서 가지고 있는 병이 없어지게 만든다. 그거예요. 우리 모든 병들이 마찬가지예요. 세포가 죽으면 우리에게 병이 침투를 하는 거예요. 세포가 왕성하게 살아나면 병이 도망가는 거예요. 없어지는 거예요. 이것이 원리예요. 이 원리를 아직까지는 이 세상에 이 원리에 대한 작용만큼 치료해 낼 수 있는 기술자가 없다. 의학은 이 BRT 마사지 기술을 아직까지는 따라갈 능력이 없다. 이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저를 믿어보십시오. 내가 가정요양원이라고 하는 타이틀을 가지고 해드린다 그러잖아요. 한 달에 제가 100만 원 안 받아요. 어떤 병이라도 저한테 오시면 제가 모시고 있으면서 한 달 동안 치료도 해드리고 밥도 해드리고 이렇게 딱 합니다. 여러분, 염려 말고 오십시오. 오시면은 여러분들이 그냥 100만 원 좋아, 100만 원 내가 그냥 술 한잔 먹었다 생각하고 한번 오보세요. 그러면 희망을 얻을 겁니다. 어떤 병도 70% 이상 효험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우리 몸에 생긴 이 병들을 치료해 드리는 과정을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알람 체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